혹시 오늘 밤 마음이 너무 힘드신가요? 잠이 오지 않고 가슴 한켠이 답답하게 무거운가요? 이 영상은 그런 당신을 위한 명상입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을 따라 마음의 고요를 되찾고 지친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함께 고요한 자비의 길로 들어가 볼까요? 잠 못 드는 밤, 부처님과 함께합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고통을 부처님께서도 아십니다. 이천오백 년 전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고행의 길로 들어가셨던 그 밤들, 부처님께서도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길을 잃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세요. 당신이 겪는 그 아픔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 아픔이야말로 당신이 깨달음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모든 고통에는 끝이 있고 모든 어둠에는 새벽이 있느니라. 오늘 밤 혼자서 이 어둠과 싸우고 있는 당신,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잠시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그 고요함 속에 부처님의 따뜻한 기운이 있습니다. 막막함 속에서 부처님 말씀이 함께합니다. 막막한 마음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부처님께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앞만 보려 하느냐? 내가 보는 그 막다른 길은 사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문이니라. 삶은 마음이 만드는 것입니다. 고요한 마음의 복이 스며듭니다. 지금 당신이 보는 현실은 당신 마음이 만든 그림자일 뿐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답답함, 그 막막함, 그것들이 모두 당신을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마치 강물이 바위를 만나 더 깊어지듯 당신의 마음도 시련을 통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절망하지 마라. 씨앗도 땅속에서 자라고 있느니라. 현재 이 순간에 머무르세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은 모두 마음이 만든 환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주변을 둘러보세요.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 이 작은 것들이 바로 부처의 자비입니다. 당신이 놓치고 있던 기적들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은 막을 수 있어도 구름은 흘러간다. 내 고통도 구름과 같아서 언젠가는 흘러가리라. 걱정하지 마세요. 길이 보이지 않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고 때가 오면 저절로 길이 열린다고 했습니다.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을 시간입니다. 당신이 흘린 땀과 눈물을 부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가 자라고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꽃이 피어나고 있느니라. 당신은 지금까지 정말 많은 것을 견뎌냈습니다. 남들은 모르는 그 고독한 밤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작은 노력들. 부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행위의 열매는 스스로를 돌아보는 마음에 따라 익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질 때 비로소 그 열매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물이 스스로 흐르는 곳으로 흘러가듯 인간의 노력도 저절로 그 길을 찾아갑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당신의 강물도 언젠가는 바다에 이를 것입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시간들이 모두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도 엄청난 압력을 견뎌야 만들어지듯 당신의 영혼도 지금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잘해왔다. 나는 충분히 훌륭한 사람이다. 이제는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당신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당신이 피어난 꽃은 보이지 않아도 당신의 뿌리는 이미 깊고 튼튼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는 비교와 자책에서 벗어날 시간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괴롭히는 날이 있지요. 에스엔에스 속 삶을 보며 나만 부족한 것 같고 뒤처진 것 같을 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라. 그대의 길은 그대만이 갈 수 있는 길이니라. 당신이 보는 것은 그들의 겉모습일 뿐입니다. 그들도 당신과 같은 고민을 하고 당신과 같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마세요. 실수하는 자신을 용서하고 부족한 점이 보여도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부족해서 실수한다면 당신은 그 사람을 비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위로하고 격려하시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스스로에게는 자비를 베풀지 않느냐? 내 자신도 사랑받는 그들과 똑같이 소중한 존재니라. 당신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만족할 줄 아는 자는 가난해도 부자이고, 만족할 줄 모르는 자는 부자여도 가난합니다. 비가 와야 꽃도 피고, 구름이 있어야 해가 더 밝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언젠가는 당신을 더 아름답게 만들 걸음이 될 것입니다. 삶의 갈림길에서 당신의 선택을 믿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선택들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
다만 내가 걸어가는 길이 있을 뿐이다. 때때로 당신을 괴롭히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내가 틀린 선택을 한 건 아닐까? 다른 길을 갔다면 더 좋았을까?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수는 깨달음의 어머니입니다. 실수를 통해 우리는 더 지혜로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괜찮다. 이 선택도 지나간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더라. 완벽한 길은 없느니라. 당신은 생각보다 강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인생은 정답을 찾는 시험이 아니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모험입니다. 그 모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까지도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이 길 끝에서 피어나는 희망 앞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긴 여행이었구나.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힘들었느냐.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을 것이고, 때로는 절망스러웠을 것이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구나. 긴 어둠 속에서도 새벽은 찾아옵니다. 아무리 깊은 밤이라도 반드시 아침이 옵니다. 고요함 속에 복이 머무르고 놓아버림 속에 지혜가 피어납니다. 이제는 놓아버릴 때가 되었습니다. 걱정도, 불안도, 집착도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모든 괴로움도 언젠가는 평온으로 흘러갑니다. 당신의 괴로움도 흘러갈 것입니다. 지금 눈을 감고 일 분간 숨소리에만 집중해보세요. 그 고요함 속에서 부처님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이 고요함이 바로 내 본래 모습이다. 언제든지 마음이 어지러울 때는 이곳으로 돌아와라. 희망을 잃지 마세요. 아무리 어둠이 깊어도 새벽은 반드시 옵니다. 아무리 겨울이 길어도 봄은 반드시 옵니다. 당신의 봄도 곧 올 것입니다.
오늘 작은 씨앗 하나가 당신의 마음에 심어졌습니다. 그 씨앗을 소중히 키워가세요. 이천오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부처님의 가르침은 무수히 많은 중생들의 마음을 위로해왔습니다. 그 사랑과 자비가 지금 당신에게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힘들 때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걸어온 길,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경험이 당신을 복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으로 연꽃지혜가 기도합니다. 당신의 앞길에 평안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당신의 마음에 항상 평온이 깃들기를, 당신이 고통에서 자유로이 살아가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